영화 어벤져스가 드디어 개봉했습니다. 압도적인 인기로 헬조선 스크린을 독점했는데요. 하지만 역시나 평등세계를 지향하는 현 좌파 정권의 눈에는 거슬리나 보더군요. 사실 거슬리는 게 아니라 명분이 필요한 걸 수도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특정 영화의 상영 스크린 수를 제한하는 스크린 상한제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스크린 상한제가 실시되면 특정 영화가 스크린 대부분을 독점하는 현상은 일시적으로 막을 수 있겠지만 어벤져스 같은 대박 영화가 스크린에 더 오래 걸리게 되어 다른 영화가 피해를 보는 건 결국 조삼모사인 건 똑같습니다. 시장 논리를 아주 개무시하는 법안인데 노무현 대통령 때 축소시켰던 스크린 쿼터제랑 비슷한 상한제를 왜 굳이 만들려는 것일까요? 노무현 대통령을 그렇게나 사랑하시는 분께서 말이죠. 사실 스크린 쿼터제니 상한제니 이러한 것들은 문화통제 정책의 일부입니다. 영화관에 쿼터니 뭐니 제한을 걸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순간부터 대통령 입맛대로 정치색대로 스크린을 컨트롤할 수 있어지게 됩니다. 안 그래도 언론 통제니 유튜브 통제니 심지어 야동 통제를 빙자한 개인 사찰을 서슴없이 시행하는 우리 좌파 정권이 문화 통제를 하는 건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부터 영화관에 걸리는 재미도 없고 쓰레기 같은 정치색만 짙은 한국 영화가 자꾸 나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경쟁력이 없는 이런 쓰레기 정치 영화가 망해야 투자자들도 쉽게 투자를 안 해서 자연스럽게 그런 쓰레기 영화가 안 나오는데 정부에서 컨트롤하고 시장 경제를 무시하는 법안들이 자꾸 보조해 주니까 자꾸 경쟁력 없는 영화도 찍힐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개, 돼지처럼 세뇌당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더 크게 보면 한국 영화의 발전마저 망치는 중이겠지요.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부터 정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나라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21세기 자본주의, 민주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는데 대통령은, 좌파 정권은 자꾸 우리나라를 북한처럼 중국처럼 통제하려고만 합니다. 썩을 대로 썩은 한국 영화계와 좌파 정치인들의 콜라보레이션 합작품인 이 스크린 상한제는 한국 영화계를 수호하는 척 명분을 내세워 자신들의 이익만 챙겨먹는 그들만을 위한 법제입니다. 스크린 마피아들의 힘이 강해질수록 열악한 스태프들, 엑스트라들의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인권운동가 출신인 문재인 대통령님께서는 침묵을 하고 계십니다.
아, 마지막으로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북한에는 과연 어벤져스가 개봉했을까요?